안녕하십니까, 글룸스타입니다. 제가 암살도적 기초편을 준비하다가 영상을 이제 정리하다 보니까 이거는 좀 중급편으로 분류해야 되겠다. 그리고 영상이 너무 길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기초편으로 분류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중급편을 따로 분류를 했는데요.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그 밥을 어떻게 우리가 역이용할 것인가, 그 밥 대처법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조언 드리고 싶은 게, 투기장을 우리가 빨리 성장하려면 복귀하는 능력이라 복귀하는 습관하고, 그리고 어떻게 피드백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제가 약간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봐주시고, 제가 요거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조금 공지해드릴 내용은 뭐가 있냐면, 제가 요거를 올리고 나서부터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피드백이나 좀 카톡도 받고 하고 있는데요. 마음이 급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빨리 영상을 하기에는 시간적인 한계가 있고, 이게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지금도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은 새벽 3시가 넘어가고 있는데요. 또 편집하는데 한 2시간 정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빨리빨리 정리해서 드리고 싶은데, 제가 또 아이디어를 정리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어떻게 순서를 할 건지도 더 필요해서 그 점에 대해서 굉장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나마 주말이라서 제가 이렇게 시간을 많이 내고 있는데요. 결론은 뭐냐면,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여러분들이 2000 찍기 전까지 굉장히 답답한 구간이 있을 거예요. 그쵸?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저하고 같이 하자고 이렇게 연락은 많이 오는데 사실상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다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거는 그때뿐이니까 지나가면 끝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웬만하면은 영상을 저장하는 거는 굉장히 쉬울 거예요. 화면 영상 저장하는 거는 검색하시면은 쉽게 나올 테니까 프로그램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가 이메일 주소, 글룸스터 80 gmail 이쪽으로 저한테 영상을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제가 그거를 분석을 해서 정말 이 팁은 이분들한테 내가 꼭 말씀드려야 되겠다. 요거를 제가 딱 정리해가지고 다시 이거 어떻게 할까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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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설팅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그렇게 해서 제가 영상을 또 정리를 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른 분들이 또 여러 가지 또 피드백을 줄 수가 있겠죠.
예, 실제로 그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하는 거는 실시간이기 때문에 많은 정보를 드리긴 좀 힘들거든요. 근데 또 제가 영상을 또 정리해서 이렇게 올려드리면은 그걸 또 계속 보고 공부하고 또 계속 이게 되뇌일 수 있으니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좀 막히는 게 있다, 아, 이 조합에서는 정말 안 된다, 영상을 보내주실 때 통으로 보내주셔서 몇 분 몇 초에 제가 도사전에서 왜 이게 계속 안 될까요? 이렇게 저한테 메일을 사연을 보내주시면 제가 그걸 정리해가지고 제가 따로 분석편을 해서 한번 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다가 막히시면은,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어필할 수 있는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광고 같은 거, 힐러 구합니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laughs> 그런 것들까지 멘트까지 저한테 보내주시면 라디오 사연 소개하듯이 제가 또 재밌게 한번 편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중급편, 그밥 대처법하고 복귀와 피드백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놨는데 요거 한번 보시죠. 조금 길어요. 예, 들어가시죠. 자, 결론은 뭐냐면 상대방 도적은 저희가 이렇게 거리를 이렇게 잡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힐러는 정상적인 힐러라고 좀 그렇고요. 최대한 사거리를 많이 뒤로 당겨서 최대 사거리에서 힐하려는 게 이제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 도적은 그 밥대 아니면 붙을 수가 없죠. 그러면 보세요. 자, 상대방도 똑같아요. 상대방도 가까이 전사에 가까이 있으면은 위협을 맞을 수도 있고 폭망도 쉽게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이렇게 여기에 가서 붙어 있지는 않죠. 정상적인 힐러라면. 그래서 항상 딜러들은 여기 정중앙에서 싸우고 있고 사제는 이쪽에서 힐하고 있고 저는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정상적인 이 구도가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그 밥을 역이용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그 밥이 6초가 남았죠. 그러면 100% 도적은 전사하고 그냥 맞다이 까면은 이게 답이 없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M 효율도 좋지 않고 그렇다고 전사한테 딜이 잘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든 여러분들한테 붙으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요걸 붙었을 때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자, 5초 남았지요. 그럼 저한테 올 거예요. 3초, 2초, 1초. 이제 쿨은 돌아왔고요. 도적이 금방을 키고 붙지요. <laughs> 이거 공식이라고 보면 돼요. 공식이에요. 도적이 그 밥을 전사랑 붙고 있는데 여기서 붙고 있는데 그 밥은 쿨은 돌아왔는데 그거를 그냥 썩히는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도적 무조건 붙게 돼 있어요. 정상적이라면은. 자, 붙어서 극가를 넣겠지요? 어? 안 넣었네? 아, 극가가 없었나? 그러면 더 좋고요. 극가를 넣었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자, 그 밥으로 붙었기 때문에 제가 야타를 쓰면은 도적은 저한테 붙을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세요. 자, 다시 5초 전으로 다 앞으로 돌아가서 보세요. 도적이 저한테 붙고, 자, 그러면 여기에서 그 밥으로 왔을 때 물론 극가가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서는 극가가 없어서 저를 못 잡았지만 일단 방향은 어디를 봐야 되냐면 만약에 초보이신 분이라면은 마음이 급해서 도망가기 위해서 이쪽 방향이나 아니면 요쪽 방향이나 아니면 전사의 방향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렇죠? 왜? 전사한테 가면은 무장 해제를 해줄 수도 있고 위협을 넣어줄 수도 있고 무력화를 넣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쪽 방향은 제일 안 좋은 것 같고요. 왜냐면 전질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쵸? 그 다음에 이쪽 방향도 큰 차이가 없고요. 이쪽으로 가는 거하고 여기가 A라고 치면 이게 이제 사제가 있는 게 B인데, 제가 만약에 P가 예를 들어 이렇게 보세요. 회복이 두 개가 걸려 있죠. 제가 말씀드렸죠. 회복이 걸려 있는 두 개가 있는 상황이면은 그렇게 힘든 게 아니면, 저는 그렇습니다. 이게 그냥 몸에 배어 있는데, 또 다른 영상에서 또 안 돼 있으면 또 이거 또 <laughs> 사람들이 또 뭐라 할 수도 있는데 배어 있다라고 칠게요. 그러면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이 상황을 역이용하려면은 사제한테 가서 사제를 매질을 해버리면 저는 항상 이게 아마 이게 있을 거예요. 예, 강타가. 그럼 사제를 매제하면은 도적이 돌진으로 얘를 붙고, 어차피, 아니, 도적이 아니라 전사가. 왜냐면 얘가 그 밥을 쓰는 동안 얘도 전사도 티격태격 하고 있었으니까 돌진이 남아있을 거거든요. 100%. 그러면은 제가 사제를 가서 전사는 일로 오고, 그럼 마무리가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그 밥을 썼기 때문에 사제한테 제가 가서 강타를 넣더라도 도적이 막을 방법이 없거든요. 물론 사제가 영재를 쓴다면 상황은 달라지겠죠. 예, 한번 해보죠. 왔죠? 전사는 영도로 왔네요. 그쵸? 영도로 왔네요. 돌진으로 간 게 영도로 왔고, 저는 사제한테 야타를 써서 강타를 먼저 넣지요. 보이시죠? 그러면 도적은 저기에서 전사한테 연락 맞고 있고, 얘는 강타가 돼 있고, 제가 회바를 올려버리면 도적은 막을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상대방 도적이 특히나 저희가 전드기 때문에 저희는 치감도 있잖아요. 그쵸? 치감도 있기 때문에 제가 매지가 끝나는 시점에서 전사가 도적한테 만약에 치감을 넣어버리면은 사제가 매지가 다 풀어진 상황이라도 보세요. 급장 있잖아요. 풀어진 상황에서도 마격피까지 밀리게 되고 마격이 갈 수가 있어요. 결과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면은 제가 최대한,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항상 이게 습관이 돼야 되는데요. 강타를 놓고 도적 이쪽에 있잖아요. 근데 내가 이거 회반하면 끝난다 싶어서 여기 자리에 위치해버리면 어떻게든 도적이 와서 끊을 수가 있어요. 정상적인 도적이라면 저쪽으로 가지 않죠. 이쪽으로 가지 않습니다. 정상적인 도적이라면 우리 사제가 강타를 맞았는데 어떻게든 회바를 끊기 위해서 이쪽으로 오게 돼 있어요. 정상적인 도적이라면. 그래서 여러분들은 강타를 넣고 한 4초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항상 최대 멀리, 여기에 이렇게 위치가 되니까 도적이 나한테 붙을 수 없는 최대 사거리로 가서 위치를 하시는 게 좋아요. 보통 회바가 20m 정도니까 여기 있는 거보다 여기 있으면은 무조건 X고요. 여기 있는 것도 안 좋고, 왜냐면 바로 붙어 있는 것도 위험한 게, 만약에 제가 사제라면 여기 바로 붙어 있으면 급장을 쓰고 영절을 날릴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사제라면. 그렇기 때문에 바로 있는 것도 좋지 않고요. 영절을 할 수 없는 위치 강타 놓고 이쪽으로 뒤쪽으로 빠져서 회바를 넣어버리면 도적이 지가 전질 있다 하더라도 일단 무력화가 걸릴 테고요. 전사한테 저한테 회바를 막을 수가 없죠. 자, 그럼 볼까요? 자, 이제 매질을 들어가죠. 회바가 들어갔죠. 도적은 어떻게든 끊기 위해서 이쪽으로 오고 있죠. 그쵸? 마음이 급하죠. 자, 두 번째 회바까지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일단 두 번째 회바는 들어가고 저한테 마음이 급해서 극가가 들어왔어요. 그쵸? 이 도적이 얼마나 마음이 급한지 아시겠습니까? 왜냐면 회바 세 번 들어가면은 두들겨 맞다가 마격 피까지 오거든. 그리고 거기에다 무기 연마까지 들어가면 게임 끝나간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눈치가 늦었어요. 도적이. 더 빨리 왔었어야 되는데. 사제도 급장을 좀 빨리 썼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가보시죠. 그러면 극가가 이제 돼서 두 번째 막았는데 영절을 치려고 하겠죠, 당연히. 자, 영절을 치고, 영절을 쳤는데 문제는 뭐냐면, 내 문제는 뭐냐면, 영절을 쳐서 사제 입장에서는 도적을 살려주기 위해서, 매질을 끊기 위해서 영절을 날리긴 했는데 전사한테는 큰 의미가 없고, 도적이 저한테 원한을 박았어요. 원한을 박았기 때문에 영절 날려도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데미지 들어오면은 영절이나 공포 같은 거 풀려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산 넘어 산인 거죠. 제가 볼 때는 둘이 의사소통이 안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laughs> 영절 맞았지만 영절은 바로 풀렸고, 자, 마지막 회바까지 들어갔죠. 사제가 원했던 것도 안 되고 <laughs> 도적도 삑사리 나고. 자, 보세요. 전사가 무기 연마를 넣었죠? 그러면 이제 치감이 들어가면서 어차피 도적이라 해봤자 도적은 사제이기 때문에 힐이 보호막 말고는 들어갈 게 소생 정도 있나? 아, 소생이 없지 않나? 예, 올라갈 게 없기 때문에 이거 풀리고 나면은 이게 마지막 회바라서 1초짜리지만 이거 풀리고 무조건 마격 각이에요. 이거 죽어요. 보세요. 자, 회바는 풀렸지만 마격각이 왔잖아요. 폭망까지 들어갔네요. 끝이에요. 사제가 살릴 게 없어요. <laughs> 굉장히 비참한 상황이죠. <laughs> 다시 정리를 하자면 이게 굉장히 재밌는 상황인데, 자, 정리해보죠. 그 밥이 왔을 때, 자, 어느 방향으로 도망갈지를 선택하는 게 있어서 여기 뒤로 가면, 자, 다시 한번 가보죠. 이 상황을. 자, 여기에서 보죠. 그 밥이 이제 오는 거였죠. 자, 그 밥이 옵니다.
자, 이제 그 밥이 오죠. 자, 이 상황. 여기에서 A. 왜냐하면 기둥 쪽을 바라보거든요. 내가 살기 위해서 A로 갈 거냐, B로 갈 거냐, 전사한테 C로 갈 거냐, D로 가서 전사를 매지를, 아까 사제를 매제할 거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의 등급이 나뉘어지는 겁니다. 이거를 만약에 내가 항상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내가 초보인데 내가 그 밥 때마다 연락 개 털려버려요. 아, 너무 힘들어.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아, 고무로 해서 재생력도 돌리고 살아야지 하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어요. 만약에 쟤네들이 잘하는 도사라면은 제가 그냥 버티기만 한다면 도적은 끝까지 뒤를 밀고 저는 뭐 공폼으로 버티기는 하겠죠. 그러면 저 사제는 100% 저 사제가 잘하는 사제라면은 제 버프를 일단 지우고 그 다음에 디버프 즉시 딜 있죠? 도트 딜 하나 있죠? 그거 하나 넣고 저를 풀 딜을 땡길 거예요. 그게 정상적인 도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싸리 그냥 비비려고 하지 마시고 어차피 전사가 와서 무력화 넣어줄 거니까 사제 쪽으로 와서 사제를 매제해버리면 도적 입장에서는 그걸 한두 번 겪어버리면 저한테 쉽게 그 밥을 못 넣게 될 거예요. 그러면 쟤네 입장에서는 그 밥을 넣어서 두루를 가기에도 그렇게 되면 우리가 매즈돼서 개 터지고, 아, 그렇다고 전사한테만 하자니 뭐 그 밥은 그냥 무의미한 도구가 돼버리고 그렇게 되죠. 아시겠죠? 그래서 요 팁을 잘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똑같은 스킬이라도 우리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경기의 양상은 굉장히 많이 바뀔 수 있습니다. 요런 것들은 제가 이렇게 팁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제가 100% 제가 드릴 수는 없잖아요. 내 스킬을 한 판이 끝나고 나서 이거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 게 더 좋았을까 생각하는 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직업이 아무래도 선생이라서 보통 이럴 수가 있어요. 모든 답을 주는 선생이 그렇게 좋은 선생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에서도 안 된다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특히 투기장 하시다 보면 어떤 파트너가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런 분하고 하는 거는 조금 많이 답답한 경우도 겪을 수도 있고 그렇게 바람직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조합을 상대를 할 때 아, 내가 항상 비슷한 패턴으로 죽어요. 그러면 그 패턴에서 아, 내가 어떻게 이거를 깨지? 어떻게 이거를 택틱을 깨부실 수 있지를 계속 고민을 할 수 있는 그게 필요합니다.
예, 웬만한 애드온으로 어느 정도 다 정보를 아니까 항상 같은 패턴으로 죽는다면은 내가 그러면 이걸 어떻게 부실까? 저 혼자 해결할 수도 있는 거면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지만, 우리 딜러가 어떻게 끊어주는 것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딜러가 이런 이런 스킬이 있는데 여기에 들어왔을 때 우리 딜러가 뭐 해주고 그 다음 뭐 해주고 내가 이렇게 하면은 저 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를 파해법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해서 그 다음 판에 또 그 조합을 만나면은 그걸 또 한번 실험해보고, 그게 또 안 되면 그 상황에서 상대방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여기에서는 내가 조금 변형해서 이렇게 가보고, 요런 게 필요합니다. 예, 결국에는 그게 아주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 있고 몸에 배어있는 사람들이 위에서 이렇게 항상 대기하고 있죠. 점수대별로 1700, 1800, 1900, 2000, 2100, 2200, 2400. 걔네들도 워낙 많이 해봤기 때문에 상대방이 어떻게 했을 때 대처하는 방법이 이렇게 매뉴얼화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2000을 바라보고 항상 그것만 보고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노하우가 축적이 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 보통 이렇죠. 제가 말이 좀 길어지는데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잘하시는 분들은 이런 경험을 하겠는데, 처음에 2000을 찍는 거는 굉장히 힘들어요. 처음에. 근데 2000을 찍고 난 다음에는 2000 밑으로 내려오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요. 그 말인 즉슨 뭐냐면은 내가 2000을 가기까지 그 각 조합별로 내가 대처하는 방법들이 체계화가 되는 거죠. 몸에 체득화가 되어 있죠. 그래서 그때 정도 됐을 때는, 그 레벨에 갔을 때는 상대방이 어떻게 오는지 다 알고, 그렇게 왔을 때 내가 어떻게 버티는 줄 다 알기 때문에 절대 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빨리 성장을 하려면, 그리고 빨리 시간을 줄여서 내가 2000을 찍으려면은 그런 과정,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투기장하는 게 아니라 그냥 중요한 건 생각의 힘입니다. 내가 이 상황을 했을 때 그걸 복귀를 해서 여기에서 어떻게 하는 게 낫지? 어떻게 하는 거 낫지? 그래서 의논을 하세요. 파트너하고. 아니면은 의논이 안 되는 분이면 이렇게 해달라고 요구를 하세요. 부탁을 하세요. 그렇게 하면 지금은 내가 당장 와우를 처음 하고, 오늘도 제가 카톡을 받았지만 26세에 한지 몇 달밖에 안 됐다고 하셨던 분인데, 내가 만약 생각하는 힘이 있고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 능력을 내가 이게 습관이 되어 있으면은 내가 한 달 전에 와우를 했더라도 10년 동안 하신 분보다도 더 빨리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 예, 물론 제가 보여드리는 이런 팁들도 많이 참고하면 훨씬 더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겠죠. 예, 도움이 되셨다면은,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영상은 여러 가지 많이 준비하고 있는데요. 특히 기초편, 중급편 이렇게 가고, 제가 이제 준비하고 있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2000이 안 되시는 분들, 제가 앞전에도 설명해 드렸지만, 소개를 해드렸지만, 2000이 안 되는 분들은 저한테 메일로 저한테 제가 앞에 메일 주소 놨으니까 gloomsto80 gmail로 저한테 영상을 보내주시면, 2000 찍지 못하는 분들만 한해서 제가 그거를 분석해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대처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팁들을 제가 한번 정리해서 그런 것들도 한번 제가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의외로 되게 많이 길었어요. 짧게 하고 싶었는데 너무 길어져서 좀 죄송하고, 앞으로 도사전은 충분히 대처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그것만 주의하시면은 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지금부터 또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무슨 조합을 어떤 클래스를 준비해야 될지. 아무튼 감사하고, 많이 지켜봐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